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임대와 매매 두 가지 선택 가능한 매물로 매매 시 사업체 운영과 동시에 임대 수익도 받을 수 있는 알짜 매물입니다. 아담한 두 동의 공장을 가지고 있어 한 동은 장기 임대로 안정적인 수익이 보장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화성시 팔탄면 덕우리는 크고 작은 산업단지를 품고 있으며 주변으로 국도, 고속도로가 안정적인 위치로 지나가 물류이동도 편리해 많은 사업주님들이 찾는 지역입니다. 부지 면적 삼백육십이 평의 건물은 두 동으로 입구 쪽에 위치한 A동은 오십삼 평, 안쪽에 위치한 B동은 오십사 평으로 아담한 크기의 건물이 나란히 배치되어 있는 공장입니다. 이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등록되어 있으며 두 동 모두 임차 중으로 A동은 시월 말 이후 입주 가능하고 B동은 장기 임대차 계약 중입니다. 층고 처마 기준 칠 미터의 전력은 총 삼십육 킬로와트이며 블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각동 내부엔 화장실이 한 개씩 설치되어 있어 독립적인 공장 운영이 가능합니다. 공장 전면의 마당 부지는 좁은 편이나 B동 안쪽으로 넓은 마당을 가지고 있으며 장기 임대 중인 B동은 마당 사용을 전혀 하지 않기에 실제 안쪽에 위치한 마당 단독 사용 가능해 야외 작업, 야적, 주차장으로 이용 등 안쪽에 배치된 마당을 사용하는데 무리 없습니다. 팔십이 번 국도에서 오십 미터 이내 위치의 차량 이동 편리하며 조암아이씨까지 이 점 오 킬로미터, 발안아이씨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이내로 고속도로 이용한 물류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임대는 A동만 가능하며 A동 임대 시 보증금 천육백만 원에 월 백육십만 원으로 저렴한 임대 가격으로 이용 가능하고 매매 시 전체 매매로 B동 임대 승계 조건으로 매매 가능합니다. 매매 가격은 십이억 육천칠백만 원으로 개인사업체 운영과 동시에 안정적인 임대 수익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